너무 소모적인 축제는 지양을 하고 정말 우리가 어, 배우고 익힌 것을 보여주는 그런 하나의 문화가 필요할 것 같아서 실습형 축제를 마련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대장 김성수,
일학번 김태현입니다.
다른 학교에는 막 주점만 활성화되고 다 노는 위주잖아요. 그래서 저희 학교는 학, 우리 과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 밖에 나와서 과 설명도 해주고 체험도 하고 뭐 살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얻어가는 게 많아서 노는 것보다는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.